구십 세 고백. 결국 남는 건 자식, 돈, 건강이 아니었다. 자식도 돈도 심지어 건강도 오래 곁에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결국 나를 지탱해주는 건 다른 데 있었습니다. 구십 대 노인이 말하는 칠십 대에 반드시 챙겨야 할 노후의 네 가지 기둥을 지금 확인하고 후회 없는 삶을 준비하세요. 첫째, 체면 대신 품위입니다. 억지로 젊음을 꾸미지 마세요. 세월을 인정하는 당당한 태도가 진정한 존경을 부릅니다. 둘째, 숫자 대신 진심입니다. 연락처 백 명보다 힘들 때 달려와 줄 진정한 단 한 사람과의 질 좋은 관계가 노후의 자산입니다. 셋째, 후회 대신 오늘입니다. 지나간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감사 일기처럼 작은 실천으로 오늘 하루를 꽉 채우는 힘이 중요합니다. 넷째, 성공 대신 작은 역할입니다. 나는 아직 필요하다는 감각을 위해 이웃 인사 같은 작은 역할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노후는 무너지지 않습니다. 이 네 가지 기둥 위에 최소한의 자금만 더해진다면 당신의 칠십 대는 후회 없는 황금기가 될 것입니다.